늘 혼자라고 생각했었고 나만 유독 힘든 일들이 많다고 생각했었어요. 남들은 다들 쉽게 쉽게 어려워 보이는 일들을 해내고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 같은데 나는 늘 모든 일이 어떤 것 하나 쉬운 게 없었고 긍정적이기보단 부정적인 생각들이 먼저 들었던 게 사실이었어요. 큰 시험을 앞두고 누군가 내 옆에서 마인드 컨트롤 할 수 있도록 도와주면 어떨까 하는 기대로 상담실을 찾았었습니다. 물론 그 모든 과정은 누가 도와주고 있느냐 여부와 상관없이 오롯이 혼자 감당해야만 하는 것이었지만 그래도 매주 하루하루를 버티며 목요일마다 한 번씩 숨 쉴 수 있고 나를 견뎌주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큰 힘이 되었어요. 특히 나 혼자가 아니다. 모두가 다 각자의 무게가 있다는 말씀이 제 일상 속에서 자주자주 떠올라 부정적으로 빠지려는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남은 시험 기간 집중을 위해 상담을 마무리하게 되었지만 시험 이후 꼭 다시 찾아와 선생님과 함께 더 깊은 이야기들을 나눠보고 싶습니다.